갑자기 이낙연 전 총리님이 갑자기 그 김문수 후보자 지지 선언을 하시고 이제 나섰는데 그것 때문에 좀 파장이 커요, 지금 현재.
네. 네. 네.
네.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공개 지지 선언을 하셨을까요?
공개 지지선언? 조금 요사 변동이 좀 생긴 것 같아요, 마음속에.
음,
그리고 뭔가 우리가 이제 뒤에서 뭔가 이렇게 작업을 하거나 얘기를 나누거나 비대면인가 아무도 모르게 공식화 시키지 않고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한 얘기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서로.
음,
그렇기 때문에 뭐 자리가 됐다든지 뭐가 있다든지 아니면은 그 사람을 좀 도와줄 수 있는 뭐 협력하는 관계에서 뭔가 좀 얘기가 오가지 않았나 싶어요.
음, 음.
근데 그분은 원래 진보 쪽이었는데 지금 보수를 지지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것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난 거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반이라도 갈 텐데 차라리 말을 하지 않고 나중에 선거가 끝나고 지지했다고 하면 그래도 그분이 여태까지 해온 업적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많이 명예가 손실되진 않았을 텐데 지금 그런 상황으로서 자기가 읽어놓은 것들이 많이 조금이 아니지 완전히 그냥 많이 와장창 손실이 됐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근데 그분께서도 많이 자기가 이제 보수로 지지를 한다는 이유는 분명히 있을 것 같기는 하고 다른 이유가 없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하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어떻게 보면 뭐 민주당 쪽하고 뭔가에 좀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음.
자기가 생각한 이런 정치랑은 완전 또 다른 세계로 가는 것 같으니 돌아선 거라고도 보이기는 하지만 어찌됐든 자기가 추구하던 그 진보의 성향을 끝까지 밀고 갔었어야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 부분에 의해서.
이분이 이렇게 지지 선언을 하신 게 약간 정치적 욕심이 아직 남아 있으셔가지고 그러는 건가요?
욕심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뭐 자기는 말은 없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아직 나이로 보거나 뭘 봤을 때도 조금 자기가 뭐라 그래야 될까?
음,
아직은 더 할 수 있다. 요거는 남아 있는 것 같아.
음. 이분의 운기로 봤을 때, 뭐, 앞으로 그 정치인의 생명이 좀 어느 정도 다 남았을까요?
네. 정치 생명이 어느 정도 남았겠냐?
네, 뭐 어느 정도 더 올라가실 수 있을지, 뭐, 물론 이제 국무총리까지 하셨던 분이라서 더 올라갈 때가 있을까 싶긴 한데.
더 올라가기보다는 그냥 자기가 했던 위치만큼은 가져갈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내가 평균을 유지했다면 그거는 유지는 해갈 것 같기는 해. 근데 중간에 하다가 그만두지 않을까?
음. 지금 굉장히 좀 위태위태해졌잖아요.
네, 네.
이번 지지 선언으로 인해서 지금 뭐 여기저기서 막 제명도 당하시고 그러시는 상황인데, 이제 이걸로 인해 이 사건으로 인해서 정치 생명이 끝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어, 정치 생명은 뭐 말에 담긴 좀 그렇지만은 거의 끝났다고 봐야죠.
음,
지금 이 행보로 봤을 때.
음,
왜냐면 지금 진보에서 보수로 돌아가지만 보수에서 밀어주는 것도 한정적일 거예요.
그쵸. 음,
그 사람을 감싸주고 보호해주는 것도 한정적일 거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행태로 봐서는 거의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음.
근데 어찌됐든 뭔가 자리를 마련해주면 그 자리는 위치는 하겠지만 하다가 중간에 내려올 가능성이 좀 있다 라고 저는 봐요.
이번에 이 지지 선언으로 김문수 후보님이 좀 뭐 약간 표심이나 이런 게 조금 변동이 있을까요?
좀 변동은 생기실 것 같기는 해요.
플러스가 되기는 하실까요?
어, 뭐 59대 뭐 한 뭐 41 정도 됐다 그러면 뭐 55대 52 뭐 이런 식으로 좁혀진다든가 이런 식으로 조금 근접한 관계까지는 가실 수 있을 것 같아. 아무래도 그 표심 하나로.
음,
근데 이제 그분들을 지지하는 국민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분을 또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분의 표를 따라갈 거고. 근데 김문수 후보는 어찌됐든 표심이 조금 올라갈 것 같고요.
음,
떨어지기보단 좀 더 올라갈 것 같아. 왜냐면은 그러다 보면은 뭐라 해야 될까, 보수 측에서도 진보에 있던 분이 보수에 대한 지지를 해줬기 때문에 그거에 또 힘을 얻는 것도 분명히 생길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이낙연이라는 그 분은 지금 선택은 조금 잘했다 잘못했다기보다는 조금 더 신중해야 되지 않았을까? 요게 조금 있어 보여요. 아무래도 봤을 때는.
음, 음.
좀 괘씸하지. 진보에서 봤을 때.
좀 의외의 선택이셔갖고 저희도 다 놀라고 있는 것 같은데,
네.
아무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고 하니까 김문수 <laughs> 부장님한테.
네. 그분한테 되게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내가 한 표라도 더 받는 게 오히려도
네, 생각지도 못했었을 것 같기는 한데,
네, 의외로 좋은 결과를 김문수 후보는 가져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